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초의 프로펠러에 대한 영상인데요. 이 프로펠러는 모나리자와 최후의 만찬을 그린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천재적인 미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제작한 것입니다. 다빈치는 미술가로도 유명했지만 항상 하늘을 날고 싶어 했으며 새를 동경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고안해낸 것이 이 그림과 같은 나선형 프로펠러입니다. 이 프로펠러는 유레카로 유명한 아르키메데스가 제작한 물을 퍼올리는 나선형 드릴을 보고 영감을 얻어 1493년에 처음으로 기술적으로 조작 가능한 나선형 프로펠러를 제작했습니다. 다빈치가 만든 나선형 프로펠러는 나무로 형태를 만들고 린넨 재질의 도체, 전분을 발라서 공기구멍을 막고 사용했습니다. 이 프로펠러의 작동 방법은 가운데 보이는 핸들을 성인 남성 4명이 올라타서 손잡이를 잡고 달리면서 기둥의 몸체를 회전시켜 프로펠러를 작동하는 것인데요. 다빈치는 프로펠러가 충분히 회전하면 발명품이 떠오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빈치의 기계는 비행하기에는 기술과 지식이 부족하여 떠오르지 못했는데요. 첫 번째, 성인 남성 4명이 레버를 돌려서 동력을 생산하려 했습니다. 다빈치가 살던 시대는 기술이 발전하지 않아 모터가 존재하지 않아서 그로 인해 인간의 힘을 이용하여 동력을 얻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프로펠러의 무게와 성인 4명의 무게를 감당할 만한 양력을 생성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다빈치 프로펠러를 만드는 재료는 나무와 천 외에 사용할 수 있는 가볍고 탄탄한 재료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 날개의 회전에 의한 힘을 잡아주는 반대로 회전시키는 힘이 없습니다. 이건 이전 영상 드론이 비행하는 원리의 28초와 1분 50초를 참고해주세요. 결국 프로펠러는 날리지 못했지만 이 기계의 대단한 점은 다빈치가 만든 프로펠러의 도안과 현대에 있는 프로펠러의 작동 원리와 같기 때문입니다. CNET이라는 곳에서 만든 다빈치 드론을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다빈치의 프로펠러로 제작한 드론입니다. 이 영상만 봐도 최근이 아닌 15세기에 프로펠러를 발명한 다빈치가 대단하지 않나요? 이 영상을 더 보고 싶으면 댓글에 링크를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최초의 프로펠러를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